이천이십삼 년 제일 핫한 케이스를 이야기하라면 단연 HYTE Y 육십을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정육면체의 한쪽 코너를 잘라내어 새로운 스타일을 제시한 이 케이스는 피씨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몰고 와 어항 케이스라는 신조어까지 만들어내며 수많은 유저들의 지갑을 열게 만들었는데요. 디자인적으로는 워낙에 훌륭한 케이스였지만 사공칠공 Ti 이상의 그래픽카드 장착 시 발열 문제가 있고 그래픽카드도 무조건 세워서 장착해야 하는 강제성은 유저들의 반발을 사고 있어 그 인기세가 다소 주춤하는 모양새입니다. 오늘은 그 해결 방안을 제시한 케이스가 있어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엔지엑스티의 신상 케이스 h6 flow 시리즈입니다. h6 flow 시리즈는 엔지엑스티의 라인업이 언제나 그렇듯 알지비 팬이 적용된 h6 flow 알지비와 non 알지비 버전의 h6 flow로 나누어지며 각각 블랙, 화이트 컬러가 있습니다. 저는 엔지엑스티의 수입사인 브라보텍으로부터 non 알지비 버전을 제공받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알지비 버전보다는 non 알지비 버전을 선호해 기분이 좋습니다. h6 flow는 실제 디자인적으로 와이 육십과 많은 유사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듀얼 챔버 방식의 정육면체의 한쪽 귀퉁이를 잘라낸 디자인을 보면 누구도 아니라고 부인할 수 없죠. 하지만 이 잘려진 코너면의 사용 목적이 전혀 다른데요. 와이 육십이 강화유리를 채택해 디자인만 강조했다면 엔지엑스티의 선택은 쿨링이었습니다. 이 코너면에 팬을 장착해 놓은 것이죠. 리안리의 피씨 오일일 등 대부분의 강화유리 케이스들이 하단부 흡기, 상단부 배기, 메인보드 우측면 흡기를 채택하고 있는데 사실 이런 구조는 외부의 공기를 피씨 케이스 내부로 끌어오는데 충분하긴 하지만 효율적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h6 flow의 경우 이렇게 팬의 각도가 피씨 부품을 향하도록 틀어져 있어 보다 효율적인 쿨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코너면에 장착되어 있는 세 개의 팬은 엔지엑스티의 에프 일이공 큐쓰리 팬이며 무려 육십이 점 일팔 씨에프엠의 풍량으로 매우 풍부하며 케이스의 번들로 제공됩니다. 풀 팬 구성 시 상단부 백이십 밀리미터 세 개 혹은 백사십 밀리미터 두 개, 후면 백이십 밀리미터 한 개, 하단부 백사십 밀리미터 팬 두 개를 장착할 수 있는데 후면 팬이 번들로 제공되지 않는 점은 참 아쉽습니다. 후면 팬은 꼭 번들로 포함시켜 주셨으면 하네요. 그리고 요즘 그래픽카드 발열 장난 아닌데요. 알티엑스 사공칠공 Ti 이상을 사용하실 분들은 하단부에 백사십 밀리미터 팬 두 개를 추가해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케이스 규격은 높이 사백삼십오, 너비 이백팔십칠, 깊이 사백십오 밀리미터로 적당한 사이즈의 mid tower 케이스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무게는 구 점 사 킬로그램으로 다소 무거운 편입니다. 아이오 포트는 유에스비 삼 점 이 타입 A 두 개, 유에스비 삼 점 이 타입 C 한 개, 헤드셋 오디오 잭 한 개가 지원되며 듀얼 챔버 구조로 후면 챔버 부분에 파워와 이 점 오 인치 두 개, 삼 점 오 인치 한 개를 장착할 수 있는 드라이브 베이가 있고 선정리를 위한 벨크로 타이가 적용되어 있어 깔끔하게 케이블을 정리할 수 있는데 공간적으로도 여유로워 피씨 조립이 서툰 유저들도 손쉽게 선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공랭 쿨러는 최대 백육십삼 밀리미터 지원, 그래픽카드도 최대 길이 삼백육십오 밀리미터까지 장착 가능해 현존하는 모든 그래픽카드 장착에 문제가 없을 정도로 확장성도 충분합니다.
보고 계신 컴퓨터는 NZXT H six Flow를 사용해 만든 엔지엑스티 에디션 gaming 피씨입니다. 인텔 십사 세대 아이 세븐과 알티엑스 사공팔공이 조합된 하이엔드 gaming 견적으로 최상의 퍼포먼스를 지원하며 엔지엑스티만의 아이덴티티가 전체 디자인에 녹아있어 매우 solid한 질감과 심플한 외관으로 디자인적으로나 성능적으로 모두 만족하실 거라는 생각입니다. 피씨에 부하를 주어 발열 테스트를 해본 결과 와이 육십과 달리 씨피유부터 그래픽카드까지 매우 만족스러운 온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Gaming 성능 역시 최상의 퍼포먼스를 지원합니다. 오늘 NZXT H six Flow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항상 같은 디자인의 알지비 뽕뽕하는 저가 케이스를 보다가 이런 하이엔드급의 고급 케이스를 만져보면 하, 이래서 이런 고급 제품을 사용하는구나 라는 감동을 하게 됩니다. 새로운 설계, 구조, 디자인을 원하신다면 이 케이스 어떠실까요?